AI라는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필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에도 계속해서 주목하면서 기관들도 이 기업의 청약을 하고 싶어 안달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수빈쌤, 이번 주말 푹 쉬셨어요?
저번 주에 안 그래도 멤버십 인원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셔서 정신없는 한 주를 좀 보냈었는데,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가족들이랑 또 푹 쉬는 시간을 가져갔었어요. 근데 가족들이랑 사진도 찍고 특히나 오순이의 프로필 사진도 찍었었는데 사진이 또 너무 이쁘게 나와서 집에 액자로 걸어뒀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최근 멤버십 가입 인원이 너무나 많아지면서 카톡방 정원에 다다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신규 멤버십 가입을 제한하고자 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당분간은 우리 기존 멤버십 회원분들 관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AI 로봇 관련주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더 하락할까요?
저는 단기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이어질 것 같아요. 그 이유로는 첫 번째, AI 관련주 중에 대장격 종목군들이 단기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급이 이탈될 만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을 놓고 보더라도 최근 단기적으로 1월 장세가 많이 올랐죠. 근데 많이 오르는 국면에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상승 국면에 중간중간 갭이 발생을 했어요. 즉 상승하는 탑을 쌓아 올리는 와중에 중간에 빈 공간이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부실공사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 시장의 조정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제가 올해 들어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를 드리는 게 박스권 매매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박스권 매매의 핵심이 뭐냐면 최근에 단기적인 주도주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고점에서 시장이 떨어지는 국면에서는 그 상승률을 대부분 반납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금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하기 마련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1월 시장에서 강했던 종목군들은 특히나 지금은 어느 정도 일부 수익 실현하면서 현금화를 챙겨 놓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AI 관련 모멘텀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AI라는 산업 자체가 사실 앞으로 10년 동안은 크게 성장할 만한 대단히 큰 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 다만 현재 저번 달, 이번 달 단기적으로 오른 퍼포먼스는 실질적인 모멘텀이 아니라 단순 기대감만으로 테마성으로 올라간 게 대다수였기 때문에 알맹이가 차지 않는 일부 껍데기 종목군들은 조심을 하자라는 겁니다. 한차 이렇게 거품이 꺼지면서 껍데기 종목들의 상승률이 반납이 된 이후로는 이제는 알맹이 종목들, 즉 실질적으로 기술력이 있고 고객사가 탄탄하며 매출을 진짜 내는 대장격 종목들이 우상향을 보여주는 국면이 놓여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그냥 단순 AI 테마로만 엮여 있으면서 실적이 나오지 않는 기업들이 아니라 진짜 배기 종목군들 위주로 공부를 하면서 저가 매수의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장기적인 관점으로서요. 그리고 산업의 패러다임 기준으로 봤을 때 AI라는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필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에도 계속해서 주목하면서 공부를 해봐야겠죠. 그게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보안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보안 관련 이슈가 많이 뜨던데 이런 해킹 관련 이슈가 보안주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거예요?
만약에 보안 산업이 크게 성장을 하면서 그 성장한 국면에서의 대장격 기업이 다양한 보안 솔루션을 많은 판에 깔아놨을 때 그게 뚫리는 해킹 이슈가 떴다면 그 기업의 주가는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다만 현재 국면은 어떤 국면이냐? 보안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성장한 게 아니라 개화하면서 태어나고 있는 국면이고, 하나의 대장주가 이 씬을 모두 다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대다수의 기업들이 서로 경쟁하면서 파이를 나눠먹고 있는 싸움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해킹 이슈는 곧 정부와 그 다음에 기업들의 이 보안 관련 투자를 촉진시키는 이슈로 자리매김하면서 오히려 보안 관련주의 상승 흐름을 이끌게 됩니다. 즉 최근에 해킹 이슈가 많이 뜨는 것 자체가 국내 보안 관련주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지어 사이버 보안은 B2B 비즈니스, 즉 기업이 기업 상대로 또는 정부를 상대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기 민감도가 낮아요. 여기에다가 기업들의 IT 지출 항목 중에서도 항상 우선순위가 높은 게 보안 쪽이기 때문에 수요 훼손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 말이 뭐냐? 최근에 고금리 경기 침체 국면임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수요와 투자가 밑받침될 수 있을 만한 산업이라는 것이고, 그만큼 시장이 힘든 국면에서도 탄탄하게 상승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되게 놀랐던 게 최근에 한 자료에 따르면 적어도 한 번 이상의 사이버 공격에 의한 피해를 받은 조직의 비율이 2018년도 기준 77%에서 2021년 86%로 거의 현재 기준 90% 가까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현재 데이터 사회에서 이 데이터 관련 사이버 공격에 의해 피해를 입은 사람도 너무나 많고, 그만큼 데이터 유출 사고 비용 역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보안 관련 산업의 중요도가 점차 점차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보안 대장주는 누구예요?
지금은 보안 관련해서 대장주를 딱 하나만 이 기업이다 라고 찍기가 좀 애매해요. 그만큼 산업에 개화하는 국면에서 다양한 기업들이 생겨났고 그 다양한 기업들이 정말 치열하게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앞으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기업을 찾기 위해 한 가지 공부를 해봤을 때 이러한 관점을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앞으로의 보안 패러다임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기존에는 이 보안이 신뢰와 비신뢰를 부여하는 모델로서 쉽게 말해 이 경계선을 기본으로 내부와 외부를 구분을 하고 이 외부자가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어느 정도 막는 것이 이 보안의 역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문제가 뭐였냐? 이 외부에 있던 사용자들이 VPN을 통해 아무런 제한 없이 내부로 접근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해킹하는 사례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지금 내부와 외부를 구분짓고 막 니 편 내 편 하면서 경계선을 짓는 것이 실질적인 보안에 있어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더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니 편 내 편을 가르고 경계선을 하나만 세워둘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의 사용자 입력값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정말 하나하나 면밀히 다 따져가면서 방어를 해내야 된다 라는 기준이 생기면서 발전하고 있는 국면이거든요. 그래서 이 Zero Trust Architecture가 최소한 향후 10년 동안 사이버 보안 산업을 주도할 것이다 라는 전망 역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보안주에 있어서 대장주를 공략을 할 때에는 과연 이 분야에서 누가 기술력이 탑이고 많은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매출을 얼마나 내고 있는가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공부해 봄직한 기업은 해외 기업 중에 팔로알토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뭔가 들어본 이름인 것 같기도 한데 라는 <laughs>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팔로알토스라는 기업 여러분들 각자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우리나라에 또 관심 기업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셔야 될 보안 관련된 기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샌즈랩이라는 기업이에요. 샌즈랩은 AI 빅데이터 기반 글로벌 최고 수준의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제품별 주력 매출은 전체 매출의 약 70% 정도가 CTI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CTI가 뭐냐? 인공지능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해 알려지지 않은 사이버 범죄 위협을 미리 분석하고 사전에 예측해서 능동적인 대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게 아니라 이미 소를 훔치기 위해 도둑이 들어올 모든 경로를 예측을 해서 모든 상황을 대비하는 보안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점차 데이터 및 AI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서 사이버 공격으로 인해 글로벌 사이버 범죄 피해 규모가 역시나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에 대응하기 위한 CTI 시장 역시 연평균 35.8%씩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사이버 보안 기술 트렌드가 CTI 중심으로 패러다임이 이동 중인 상황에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 경쟁력을 보유한 기업이자 우리나라에서 정보 분야 최초로 유일하게 21년, 22년 연속으로 국가 신기술 인증을 획득한 글로벌 수준의 기술력을 입증받은 기업이 바로 샌즈랩이라는 기업입니다. 제가 대장주를 분석할 때 있어서 크게 세 가지 요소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첫 번째가 기술력이에요. 이 기술력이 다른 경쟁사보다 압도적인 기술력이면서 신규 진입 장벽이 높은 기술력이 있냐. 두 번째는 고객사입니다. 정말 이 기술력을 기반으로 탄탄한 고객사들을 확보해서 매출을 낼 만한 환경을 조성해 놨는가. 마지막 세 번째는 그 고객사들로 하여금 실질적으로 매출을 내고 이 매출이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는가, 이 부분인데, 샌즈랩은 첫 번째 기술력, 두 번째 고객사까지도 모멘텀을 갖춘 기업입니다. 현재 공공기관 등을 중심으로 보안업체, 민간기업, 금융권을 등으로 다양한 민간 고객사 역시도 확보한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전체 고객사들이 다 국내에 국한되어 있다는 게 한 가지 단점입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기업이 점차 폭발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수출의 비중을 많이 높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샌즈랩의 이런 부분은 아쉽다. 그리고 또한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살짝 아쉽다. 영업이익 기준 적자와 흑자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움직임들이 흑자의 연속과 성장성을 띄어야지만 대장주의 모멘텀을 확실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기업이 현재 신규 상장을 앞두고 있는 만큼 최근에 대표이사의 포부도 그렇고 이 기업의 로드맵을 봤을 때 점차 올해의 내수 시장에서의 성장성과 앞으로 해외 시장에서의 수출 기대감을 표명을 하면서 정말 이 매출 성장의 전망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잡아놓은 상황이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청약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신규 상장이라는 것 자체가 새로운 투자자들의 투자금을 받아서 사업을 하기 위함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뻥튀기와 어느 정도의 좀 과대 포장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매출적인 부분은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진짜 장기적으로 대장격 기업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은 매출의 성장성을 확실히 확인을 하고 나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수 시장이 아닌 수출의 활로를 과연 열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을 띠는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그래도 매력적으로 끌리는 게 최근에 공모주 열풍을 다시 재현이라도 하는 듯 올해 공모주 시장이 최근 강한 반등 장세를 힘을 입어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새롭게 상장하는 기업들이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샌즈랩 또한 그런 흐름을 이어서 좋은 모습을 단기적으로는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나 신규 상장 공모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기업이 속해 있는 테마군이에요. 근데 이 테마군 자체가 보안, AI 쪽으로 충분히 엮일 수 있을 만한 테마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주목을 해보셔도 좋겠다 싶습니다. 실제로 기관들도 이러한 부분들을 눈치를 챈 듯 기관 경쟁률이 1325대 1이 나왔어요. 제가 예전에 신규 상장주에 대한 강의를 할 때마다 이 기관 경쟁률, 수요 예측이 1000대 1 이상 나오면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말을 했죠. 그만큼 기관들도 이 기업의 청약을 하고 싶어 안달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샌즈랩 공모가 밴드가 8,500원에서 10,500원으로 형성이 되었는데 기관 투자자 거의 대부분인 98%가 공모가 상단 혹은 초과 가격을 제시한 상황입니다. 즉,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 샌즈랩의 청약을 하고 싶어 하는데 가격을 가장 비싼 가격으로 하고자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상장 후 시가총액도 1,580억 정도로 그리 무겁지 않고요. 그 다음에 유통 가능 물량도 그리 크지 않은 만큼 단기적으로 충분히 기대를 해봐도 될 만한 신규 상장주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뭐냐? 바로 의무 보유 비율이 1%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관들이 청약을 하긴 하되 이 기업을 오랫동안 가져가고 싶지는 않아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 기관들도 이 기업의 장기적인 투자는 아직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단기적으로 워낙 지금 시장의 AI 테마가 핫하다 보니까 단기적인 청약 이후에 단기 시세 차익을 노려먹는 매매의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샌즈랩이라는 기업은 보안 관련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장기적인 관점을 보면서 계속 공부해 보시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신규 상장 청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노려봐도 될 만한 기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던데 지금 사람들이 관심 없는 제약이나 바이오 관련주가 마스크 벗기 시작하고 잔병치레가 많아지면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실내 마스크 해제로 잔병치레를 하니까 제약바이오 기업이 오른다. 사실 이 관점은 제가 예전에 실내 마스크 해제, 중국의 reopening 관련 기대감이 딱 처음에 생길 때 감기약 관련주 얘기하면서 한 차례 언급했었잖아요. 자, 근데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가는 기대감, 기대감은 선반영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존의 기대감보다 뭔가 더 큰 결과값이 나와줘야 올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당장에는 그러한 기대감이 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 무엇보다 제약바이오라는 산업 자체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다시금 금융장세, 즉 경제가 빠르게 회복이 되면서 금리를 낮추는 유동성이 풍부한 장세가 나와줘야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 국면이 단기간에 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이니 저는 개인적으로는 당분간은 제약바이오 관련주의 투자는 보수적으로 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차라리 다른 분야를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도 최근 핫한 이슈 정리와 그 이슈를 바탕으로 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을 보기 위한 공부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 계속해서 찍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